신성한 마법의 에너지가 지금 당신을 둘러싸고 있습니다. 우주는 당신의 마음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고 있으며 당신의 모든 문제에 대한 최선의 해결책을 가지고 있습니다. 곧 누군가가 모든 어둠을 제거할 신성한 빛으로 당신의 삶에 들어올 것입니다. 그리고 당신은 다이아몬드처럼 빛날 것입니다. 당신은 그들과 함께 아름답고 안전한 미래를 가질 것입니다. 삶은 행복과 사랑의 새로운 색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. 당신 삶의 모든 순간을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. 당신을 위한 모든 것을 끌어당기고 있다고 믿으세요. 최고로 좋은 새 꿈, 새로운 기회와 새로운 연결. 당신이 모든 면에서 최고이고 완벽하다는 것을 매일 스스로 상기시키세요. 그러면 모든 것이 당신에게 쉽게 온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. 우주는 항상 당신을 부정적인 에너지로부터 보호하고 있습니다. 믿음을 갖고 우주의 타이밍을 완전히 믿으십시오. 이번 달에 당신의 인생을 바꿀 새로운 기회와 함께 큰 놀라움이 당신에게 오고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나는 강력하고 신성한 영혼이다. 나는 나 있는 그대로 완벽하다. 나는 모든 아름다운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. 나는 감사하다. 감사합니다.